자, 여러분 성격은 어떠세요? 사람들이 이런 말 진짜 많이 하죠. 엄마가 딸한테 말합니다. 얘, 너 좀 성격 좀 고쳐! 그렇게 그냥 엄마한테 그냥 무슨 말만 하면은 응? 그렇게 대들고 말이야. 말대답 꼬박꼬박하고 성격 좀 고쳐! 얘기하죠. 또 어떤 사람은 너는 그렇게 무뎌갖고 어디 갖다 써먹냐? 응? 어디 갖다 써먹어? 너 그렇게 맨날 당하고 살아. 이제 밖에 나가면 너 그 성격 고쳐 너 그거 얘기하죠. 야, 너는 뭐 이렇게 말이 없니 애가. 그래갖고 답답해 살겠냐? 내가 네 아빠 때문에도 평생 그냥 힘들어 죽을 뻔했는데 너 그래서 성격 좀 고쳐. 또 고치라. 여러분, 아, 이런 말 많이 듣고 살아보지 않았었어요? 주위에서 이런 말 하는 사람 정말 생각 없이 너 성격 고치라는 말 많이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도 그런 말 많이 하셨죠. 어, 선생님, 대표님 있잖아요. 저는요 너무 되게 우리 회사에 그 한 친구가 있어요. 근데 되게 말도 똑같이 흉내낼게요. 대표님 있잖아요. 저는 성격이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저는 이렇게 되게 좀 착하고 우유부단한 면도 많고 남한테 이렇게 모진 소리도 못해서 맨날 당하고 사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성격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저는요 제 성격이 너무 싫어요. 안 이랬으면 좋겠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어요. 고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 자, 다 같이 손 들어요. 성격은 고칠 수 있다. 고쳐야 한다. 이상한 성격 고쳐야 된다. 문제 있는 성격 고쳐야 된다. 아, 너무 많은 질문이 있네. 첫 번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쓰면서 갑니다. 첫째, 이 세상에 문제 있는 성격은 있다, 없다. 문제 있는 성격이 있다, 없다. 저는 있다, 그리고 없다. 둘 다입니다. 뭐냐면 첫째, 있다는 무슨 뜻일까요? 다 문제하다 이거예요. 다 문제야. 여러분 집에 있는 친구, 집에 있는 사람 다 모여보세요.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아요? 다섯 명 친구가 모여서 막 이렇게 수다 떨고 얘기를 했어. 오케이, 세 명이라고 합시다. 세 명이 모여서 얘기했어. 그런데 있잖아요. 그 셋 중에 하나 나가잖아요. 그럼 어, 쟤 좀 문제 있지 않니? 그러면 셋 중에 누가 나가도 다 문제 있어요. 둘만 남으면 다 문제 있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 세상에 문제 있는 성격이 아닌 사람은 다 없습니다. 누구나 다 문제 있는 성격이 누구나 다 갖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 그 문제 있는 성격이 그게 바로 성격이에요. 남과 다른 성격. 우리는 남과 다른 무엇인가의 성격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한 뱃속에서도 나도 우리는 전혀 다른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근데 정말 웃기지 않아요? 그 성격 때문에 먹고 살지 않아요? 되게 꼼꼼한 애가 있어, 성격이. 걔는 어때요? 그걸로 알뜰살뜰 살아요. 그 성격 덕분에. 근데 어때요? 그 성격 덕분에, 그 꼼꼼하고 막 알뜰한 성격 덕분에 뭐예요? 친구가 별로 많지는 않아요. 자, 되게 터프해요. 어? 갖고 전화하면은 근데 내가 너한테 지금 잠깐 얘기해도 될까? 시간 있니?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지 않고 어, 난 돼! 라고 얘기해요. 되게 저돌적이죠? 적극적이죠? 그 바람에 어떻게 해요? 저돌적으로 적극적으로 사업해서 잘 먹고 잘 살았어요. 자, 신기하죠? 내 성격의 단점이 사실은 나를 끌어가는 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의 문제가 사실은 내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어요. 나의 그 문제 있다고 사람 생각하는 사람의 성격이 대부분 나를 이끄는 큰 원동력이에요. 자, 아까 제가 얘기한 친구 말이에요. 선생님, 대표님 있잖아요. 저는 너무 성격이 우유부단하고 착해서 맨날 당하고 사는 것 같고요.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맨날 당하고 산 거 아니죠. 사실은 그 성격 덕분에 누군가는 무진장 그 사람을 신뢰하고 되게 좋아합니다. 어. 그래서 좀 뭔가 어, 실수를 하고 그랬더라도 아, 의도한 게 아니야. 걔는 얼마나 착한 앤데 그럴 리가 없어로 그럴 리가 없어로 용서받고 간 것도 무진장 많을 거예요. 사람들은 어떠냐 하면은 자기 성격이 되게 문제 있고 내가 그, 그 성격 때문에 잘못 풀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뒤집어 보면 어떤지 아세요? 그 성격 때문에 여태까지 그걸로 먹고 산 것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첫 번째 해야 될 일입니다. 성격 안 고쳐집니다. 고치지 마십시오. 성격을 고치자고 마음먹은 순간 무슨 뜻인지 아세요? 내 존재 자체를 스스로 끌어내리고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데리고 사는 힘이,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자기 성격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자존감 낮은 아이로 키우고 싶으면 너 성격 고치라는 말을 계속 하십시오. 성격이 뭐예요? 존재 자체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야, 그냥 너 치약 그렇게 짜면 안 되잖아. 치약 좀 이렇게 깔끔하게 짜는 것 좀 고쳐. 이렇게 하면 그건 고칠 수 있어. 근데 성격을 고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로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도 못 고쳐요. 그 여자 뱃속에서 나오면 도로 그 성격이요. 딴 여자 뱃속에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식에게 진짜 못할 말 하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성격 고치라는 말. 뭐 엄마, 엄마 성격은 뭐 멀쩡해요? 자기도 이상하면서. 남한테 성격 고치라고 말할 정도의 성격이면 얼마나 성격이 이상한 성격이겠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성격이고요. 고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성격이 문제 있다고 어, 보지 마십시오. 자, 먼저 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제 성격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얘기해 볼까요? 저는 음, 난 진짜 성격 고쳐야 돼. 첫째, 너무 급해. 뭐 하고 싶으면 아, 즉시 해치워야 돼서 생각을 한 이틀만 했어도 좋을 텐데 아, 너무 급해. 이것 때문에 문제야. 급해서 사고 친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아, 성격 고쳐야 돼.
음, 두 번째, 아, 사람들은 말할 때, 말할 때, 직원들한테 얘기할 때, 너 내가 이런 얘기 해도 되니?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앉아봐라. 내 얘기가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내가 되게 자주 하는 말이에요. 말 길게 하려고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이렇게 물어보라. 이런 식으로 너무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훅 치고 들어가는 거, 이거 문제야. 이거 고쳐야 돼. 여러분, 내가 맨날 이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내가 회사를 이끌 수 있겠어요? 내가 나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겠어요? 제가 해볼까요? 야, 나 성격 급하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당장 해야 돼. <laughs> 하고 싶은 거 당장 당장 하면서 나는 얼리 어답터답게 이 강사계에서 이십육 년간 뒤처지지 않고 앞서면서 되게 잘 살아왔어. 하고 싶은 거 당장 했으니까 이번 이월 달에 유튜브 했지. 계속 미뤄 써봐라. 여태 못했지. 나는 내 성격 때문에 먹고 살아. 괜찮아, 괜찮아. 뭐 다소 단점이 있어도 뭐 이것 때문에 먹고 사니까 뭐 스스로 나를 용서하자, 칭찬하자. 아, 그래. 직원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아, 조금 고쳐야 될 거긴 해. 그런데 그래도 굉장히 빠르게 직원들과 소통함으로 인해서 문제점을 빨리빨리 파악해냄으로 인해서 나는 그래도 이만큼 잘 이끌어왔어. 이렇게 하요. 일단 오케이? 됐어요? 자, 일단 백 점 줘. 내 성격에 대해서 백 점 줘. 뭐 백 점은 아니더라도 한 팔십 점 주자. 오케이, 백 점 아니다. 한 팔십 점은 줬어. 이게 뭐예요? 이게 자존감이에요. 내가 나한테 팔십 점은 줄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세상에 마이너스 팔십 점을 줘요? 이상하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일단은 팔십 점을 주자. 오케이? 자, 됐어요. 그러면 나머지 이십 점은 어떡할까요? 더 나은 나를 위해서, 이건 여러분의 선택 영역입니다. 더 나은 나를 위해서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이십 퍼센트를 한번 고쳐보세요. 나머지 이십 점 뭘까요? 아, 그래. 내가 직원들한테 전화할 때 이 얘기 꼭 해야지. 민경아, 난데 음, 시간 좀 되니? 지금 좀 얘기할 수 있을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단독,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거는 이러지 말고. 그러면 직원들이 어때요? 훨씬 더 마음이 편안하게 나랑 얘기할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개선해야 될 건 이십 점입니다. 나머지 팔십 점, 내 원래 가진 성품에 대해서, 성격에 대해서 팔십 점을 줄 수 있어야 우리는 그거 갖고 자신감 있게 살아나갈 수 있어요. 아까 그 직원한테도 얘기하고 싶어요. 우유부단하고 대표님 있잖아요. <gasps> 이렇게 얘기하는 거 너무 착하고 귀엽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신뢰가 가요. 그것 때문에. 이게 다 문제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직장생활 하겠어요. 한 친구가 있어요. 나랑 십 년 이상 있었던. 아이고, 고집이 얼마나 센지 알아요? 고집도 센데다가 뭐냐면 세상에 어, 꼼꼼해 죽어. 그냥 이렇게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이 있어. 그러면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훑어보면 되잖아요. 그 친구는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소수점에 머물러 있어. 그래서 나는 의사결정을 할 때 벌써 그 친구랑 같이 일을 할 때 나는 벌써 십까지 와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요, 아직 삼 점, 삼 점 육칠쯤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걔 기다리다가 내가 숨차 죽어요. 근데 어떤지 아십니까?
그 친구 때문에 삼 점 육칠에서 걸려 넘어져서 생길 만한 문제점들을 우리 회사는 꽤 많이 해결하고 왔어요. 사실 가끔씩 그 친구 성격을 고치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요. 근데 어떤지 아세요? 그 성격 때문에 걔는 우리 회사에서 반드시 필요한 일들을 하고 있고 이 사회에서 남들이 못하는 한 부분을 메꿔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너무 다행 아니에요? 얼굴 모습이 다르듯이 사람의 성격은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그러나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것이 내 성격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사람들이 아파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끊임없이 사람들이 상처받고 너무나 아파한다면 이거는 결국 누구 손해인지 아세요? 상처받은 많은 사람의 손해이지만 상처받은 많은 사람이 나한테 주는 피드백이 있을 겁니다. 그 손해를 내가 다 안고 살고 있을 거예요. 고립되다든지 인간관계로부터 완전히 외로운 상태가 된다라든지 사람들이 날 다 떠난다든지 이런 피드백이 와요. 세상에서 제일 처절한 피드백이 뭔지 아시죠? 고립되는 거예요. 외롭고 고독해지고 나 혼자 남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이럴 경우, 이럴 경우 노력하시긴 해야 됩니다. 어, 어떤 노력이요? 성격을 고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럴 때 하는 방법 솔루션 하나 알려드리면은 내 성격 전체는 못 바꿔요. 사람이 죽었다 깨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뭘 바꿔야 될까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유형을 바꾸는 거죠. 만약에 성격 되게 완고하고 막 자식을 잡아 족치는 아버지가 있어. 아버지 때문에 자식들이 다 죽어나가. 엄마도 막 우울증이야. 힘들어 죽겠어. 모든 피드백. 그래서 아버지가 너무 고립되신 거예요. 나이 들수록 너무 외로워. 그럴 때 어떤 겁니까? 남을 해치고 상처 주는 성격이라면 이제 행동 유형을 바꾸세요. 성격 고쳐야 돼. 너무 큰 걸 한꺼번에 고치려면 아예 손도 못 대십니다. 일, 이, 삼 솔루션을 만드세요. 첫 번째, 애들한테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해서 어, 아버지다. 잘 있었냐? 우리 사랑하는 딸내미 잘 있었냐? 근데 아버지가 이렇게 가지 말고 사랑하는 딸내미 자를 한번 부끄럽지만 붙여봐야지. 하루에 한 번씩 내 와이프에게 칭찬해야겠다. 어, 진짜 맛있는데? 한 번씩 하기. 근데 정말 웃기죠? 되게 재밌는 거는요. 성격은 바뀌지, 바뀌는 게 되게 힘들지만 내 입에서 나온 말, 내 손으로 하는 어떤 행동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내 눈이 내 손으로 하는 일을 보고 어? 괜찮네? 내 스스로에게 피드백하면서 내가 그거를 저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또 한 번 행동해봐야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권위적이지 않고 되게 부드러운 말을 하잖아요. 근데 상대방의 반응이 좋아. 그럼 어때요? 어? 이거 괜찮네? 이런 식으로 또 해봐야지. 그래서 행동 유형이 어떻게 행동 패턴이 바뀌는 거예요. 행동 패턴이 반복되어지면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나의 성격이 바뀌었다고 착각할 겁니다. 성격은 사실은 그만 그냥 그대로예요. 거의 바뀌지 않았으나 행동 패턴이 바뀌면서 사람들은 어, 저 사람 바뀌었다고 얘기해 줄 거예요. 그렇게 서서히 십 년, 이십 년 내 몸에 스며들면 언젠가 어떻게 돼요? 그 행동 패턴이 뭐가 돼요?
나 자신이 되겠죠. 이렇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더 나은 나로 내가 변화해 가는 거죠. 혹시 누군가에게로부터 성격 바꾸라는 말을 들어서 의기소침해지셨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속상하셨다면 성격을, 내 성격 전체가 문제라는 생각은 절대 여러분 하지 마십시오. 몸에 깃들어 있는 성격, 그거는 타고난 겁니다. 거기서 장점은 살리시고요. 그리고 내 성격 되게 좋다고 생각하시고 일단 팔십 점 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 점 있잖아요. 나에게 모자른 부분 두 개, 남에게 상처 주거나 해가 되거나 하는 두 개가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행동 패턴을 바꾸시라고요. 솔루션 원, 투, 쓰리 만들어 갖고 내가 그 행동, 그 액션 플랜을 만드셔서 반복해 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주는 피드백이 여러분의 두 번째, 더 나은 두 번째 성격이 될 겁니다. 내 성격을 송두리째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행동 유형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두 번째 성격을 만들어 나가세요. 사회적 성격이요. 세 번째 사회적 성격도 만들어 나가세요. 이게 두터워지면 다 합쳐서 내 성격이 되니까요. 여러분의 두 번째 성격 뭘 만들고 싶으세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고요. 노력해 보십시오. 훨씬 더 나은 내가 탄생할 겁니다.